아빠는 저기 끝에서 한 두 번째쯤에 어디? 건너?
안녕하세요. 속에
안녕하십니까. 어젯밤에 뵀던 사람이요.
행사 진행.
너무나 사랑했기에
아빠 거를 찾아줘.
우리 지난번에 가서
오, 한이마을 밤에 갔을 때? 밤에 나랑 간 적 없는데?
혼자 가서 사진 찍어왔어.
아,
영천 예술제에 중요한 그 어떤 예술 작품들을 다 모아놓은 곳입니다. 들어가서 보시죠.
웃긴다.
예, 이 사진은 요번에 저 영천에 있는 사진만 내도록 해가지고 40점의 사진이 여기에 걸렸습니다.
무조건 카메라로 찍은 거?
예, 카메라를 찍었죠. 예, 우리 집 요겁니다. 영천의 이모저모입니다.
이모저모.
예, 영천에. 이게 한이마을 저 야경입니다.
오, 여기 예쁘다.
이게 제 거예요.
아빠가 찍은 거.
우리 집 같네요. 집 안에 들어온 듯한 느낌.
이거는 저 인고서원이고요. 이거는 신령 쪽에 있는 작약밭이고,
자각 축제했더만.
이건 영천댐이고요.
어느 집 앞에 이렇게.
이건 완산동 그 저 쓰레기 매립장 가는데 야생화 연구의 그 작품입니다. 중요하죠.
자초.
꽃이 있는 게 일본 자초. 이게 일본 겁니다. 일본. 그죠? 아주 귀한 겁니다. 제가 냈는 건 아주 귀한 겁니다.
단풍이 드는
필요 없어요. 표지입니다. 이거.
장난.
그래서 내 많이 낭송, 낭송.
지은아, 여기에 또 내 작품이 있다.
네.
여기에는 내 수필이 있다, 수필.
아, 우리 거 너무 놀랍네. 어머. 감탄하고 있어.
아니다. 지은아, 사람은 사는 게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은 다 주변 사람들 덕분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 그 사람이 삶이 달라져. 항상 감사하는 마음이 생겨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그래서 아빠가 이렇게 사람들이 살았으면 좋겠다 싶어. 아빠 자신도 마찬가지고.
오, 진아, 이거 봐봐.
왜?
얼굴. 조금 더 각도를 조금 더 이쪽으로 와봐.
되게 소크라테스 같이 그런 옛날 사람 얼굴 같이 생겼다.
응.
지은아, 이거를 내년에 아빠가 이 올라오는 송이를 한 250송이 정도 해가지고 내년에 내려고.
응. 250?
250송이 정도 남는 게 요즘은 지프로 우리가 생활상에 많이 쓰지 않으니까 태풍이 와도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짚을 전부 다 강하게 만들어가 작업하기가 너무 힘들어.
응.
새끼 보기 힘들어.
음. 부드럽지 않고
응, 부드럽지 않아. 짧고.
야, 요거 괜찮네. 아이디어 좋네.
허수아비 느낌?
어.
오, 선생님 작품 역시 제일 크고 귀엽다. 아빠 거 어딨어?
여기 있어.
이 냄새 나도 좀 넣어도 되겠어?
뭐?
하면 이 저 한지를 가지고 만든 거야.
어, 흰색?
그리고 흰색도 이것도 한지를 가지고 만들어 가지고 이걸 풀 먹이는 기라. 그건 빳빳해져.
응.
근데 이런 걸 왜 하느냐면 이걸 연습함으로써 집 가지고 하기 전에 쉽게 연습해보고 그 다음에 짚을 하면 그죠?
응. 음.
쉽지.
아빠 어디 있는데? 여기 있네. 아빠 이거 하나 했어?
이렇게 들고.
또. 귀엽다. 근데 조그마니까.
응? 이거 좀 해서 이거 실용적인 건 아니에요.
응. 장식용.
이거는 왜 하냐면 이렇게 두 개를 이거 묶어.
응. 응.
이래 된 그 나무에다가 묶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응.
그러니까 틀이 있는 거지. 틀이 만들어지는 거지, 그죠?
음.
나무를 휘어 가지고.
이제 작품전 끝났나요?
그렇네. 네 군데 아니가.
응.
가을 풀벌레의 울음은 청아한 곡을 연주하고 있다. 지은아, 이 밤늦은 군밤 내음 에헤라디야 흥넘치는 내 고향 영천 아리랑.
아빠랑 잘 맞겠다. 아빠도 영천 좋아하죠.
영원한 친구가 아니야, 영천. 다 있었어. 다 지나간 일이야.
지나간 대로 나 가진 것을 모두 다 드리고.
CK, CK. 웃긴다. 네.
신역에 보면 그 알리앙스인가 무슨 그 주인이가 하거든. 샵을 만들면서.
그거는 판매만 합니까?
판매.
어디 만든다.
예.
어, 5개까지만 하자.
아.
그 다음 나도 5개 할게. 네, 오세요. 이제 끝. 실패입니다. 오세요.
야, 너희도 한번 해볼래? <laughs>
알았어.
하나, 둘. 뭐야?
와, 도야.
한 번 더. 갑니다. 자, 뭐야?
걸리. 딸기.
보니까 그냥 돌려갖고 얼려놔도 맛이나 색이 안 변해 자체가.
남자 1인 하나 있네.
방금 아빠처럼?
네.